안녕하세요. 가빠 더가빠입니다. 어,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지금 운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운동을 하면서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함께 나눌까 하다가 제가 어제, 어제 아침에 몸무게를 쟀을 때 칠십팔 점 사 킬로그램가 나왔고요. 저는 칠십팔 킬로그램를 보면은 위기의식이 느껴집니다. 왜냐면 칠십사까지 뺐었기 때문에 칠십팔이라는 거는 사 킬로그램가 여유가 왔다는 거고, 그건 절반 정도 온 거거든요. 제가 한 팔 킬로그램를 뺐었으니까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하고 마음을 좀 다잡고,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을 하다가 어, 제가 원래 하던 루틴이 있는데 그거를 조금 더 변형시켰고 그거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한 주제는 일곱 가지 어, 주제이자 케이스가 될 것 같고요. 어, 첫 번째로는 앞에 세 개는 먹는 것에 관한 겁니다. 첫 번째로는 물이에요. 우리가 몸이 필요로 하는 게 물이잖아요. 어, 목마르고 또 배고플 때 물을 마시면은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뭐 음양탕이라고 하는 것도 좋고 물 한 잔, 그리고 저는 혹시 그래도 허기가 진다면 소금을 좀 넣어가지고 소금물 한 잔, 네, 소금물 한 잔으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배가 고플 때마다 물을 마시고요. 그렇게 아침을 넘기면 그 간헐적 단식 혹은 시간 제한식으로 공복 시간을 늘릴 수 있죠. 깨어있는데 뭐 먹질 않으니까 인슐린 분비가 안 되고요. 지방을 쓰는 상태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점심 때는 원래 제가 아침에 먹던 방탄, 방탄 커피나 방탄 녹차, 이렇게 버터랑 코코넛 오일이랑 물을 섞어서 거기다 기호에 따라서 뭐 코코아를 넣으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버터랑 코코넛 오일이 어, 주 에너지원이 되는 이렇게 방탄식, 그렇게 점심을 먹고, 저녁에는 뭐 배고프잖아요. 물론 진짜 단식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이미 앞에 아침 점심을 단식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긴 시간이 이제 공복이 됐을 가능성이 높아서 어, 배고픔을 또 참기 어려운 분들이 꽤 많잖아요. 약속이 있을 수도 있고 해서 저녁은 어, 지단식, 뭐 지방 단백질 중심으로, 네, 야채나 탄수화물은 야채나 채소 같은 거 조금만 한 이삼십 그램 그렇게만 할 수 있으면 어, 제가 그렇게 했더니 이렇게 일 점 육 킬로그램가 일단 빠진 상태가 됐습니다. 네, 마음에 좀 여유가 찾아왔고, 그럼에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어, 쉴 수 있으니까 근처 운동을 다녀오자. 어, 제 음식 세 가지를 이미 말씀드렸고, 물, 뭐 방탄식, 그리고 지단백식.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을 어, 완전 뭐랄까요, 안 먹는 상태라기보다는 뭔가 든든할 수 있는 상태로 유지를 해준 거고, 요렇게 계속 해나갈 수 있으면 아마 몸무게는 쭉쭉 빠질 건데 몸이, 예, 입이 이걸 원하지 않으실 겁니다. <laughs> 중간에 자연스러운 치팅이나 그런 것들이 막 들어가게 될 거고, 근데 한 이 주만 진행해 보셔도 큰 효과가 있을 거고, 그리고 음식 먹는 거 세 가지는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나머지 네 가지 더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로는 운동입니다. 아, 운동을 하게 될 때 분명히 소비되는 칼로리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게 뭐 유산소는, 유산소든 무산소든 운동을 하고 난 뒤에도 몸이 근육이 운동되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글리코겐으로 또 근육에 이제 당이 저장되고 해서 몸에 있던 여분의 당들을 해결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게 운동이고요. 그리고 뭔가 집중할 수 있는 거, 두 번째로는 집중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나누고 싶더라고요. 제가 회사를 다니면 회사 일을 하니까, 혹은 뭐 책을 보거나 무언가를 한다면 그거에 집중하는 시간만큼 먹는 거에 대한 탐심을 좀 줄일 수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중하는 것에 대해서도 어, 개인에 따라 다르겠죠. 뭐 미술이든 놀이든 뭐 운동이든 여러 가지 뭐 대화든 뭐가 있겠죠. 게임이든 공부든, 네, 그런 집중을 하면 좋겠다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제가 영상 찍으면서 몇 번 말씀드렸던 이 위기의식, 저는 칠십팔 킬로그램를 보면 위기의식을 느낀다고 했죠. 근데 오늘은 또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칠십칠을 봐도 위기의식이 느끼고 칠십육을 봐도 위기의식, 위기의식을 느끼면 그게 동기부여가 돼서, 그게 마인드 컨트롤 돼서 그때 그냥 꾹 참고 하는 거죠. 네. 꾹 참고, 아, 이 몸무게를 벗어나면 나는 이제 막 요요가 막 올 테니까 나는 돌아가야겠다. 어, 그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위기의식을 어느 순간에 난 갖겠다 라고 한다면 더없이 좋은 효과이자 동기부여로 관리할 수 있는, 어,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어, <laughs> 수면입니다. 밤에 잠을 잘, 잘 자는 거.
이게 몸이 자는 동안 소비하는 칼로리가 어찌 보면 운동할 때보다 더 클 수도 있다. 그리고 잘 때 또 수분도, 어, 요즘 환절기인데 좀 따뜻하니까 수분도 빠지고 체중을 많이 돌려주더라고요. 그리고 뭐죠? 성장 호르몬. 열 시에서 두 시 사이에는 성장 호르몬이 나와서 몸을 더 건강하게 해주고, 키만 크는 청소년기의 그 성장 호르몬이 아니라 진짜 몸의 어떤 독소들도 빼주고, 어, 이로운 작용들이 진짜 많은 호르몬인데, 예, 성장 호르몬이라고만 해서 사람들이 나는 필요 없어 요렇게 되는 게 많은데, 뭐 모발, 뭐 건강, 하여간에 제가 언급하지 못한 많은 좋은 효과, 긍정적인 게 많아서 저도 늦어도 열두 시에는 자려고 해요. 두 시간이라도 절반이라도 그 혜택을 보려고 하고, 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나쁘지 않다, 좋다. 네. 늦게 자고 하루 종일 결게 되는 것보다 훨씬 좋다. 요렇게 오늘 일곱 가지, 어, 소주제로, 어, 전날 혹은 과식을 했을 때 혹은 진짜 맘먹고 치팅을 해버려서 난리 났을 때, 예, 대처법. 하지만 요렇게 좀 꾸준히 가져갈 수 있으면 그게 몸에 엄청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 개인차가 있고 좀 부담되는 분들은, 어, 상담을 받아야 되겠지만, 어, 건강하신 분들은, 어, 해볼만 하다. 그렇게 한번 추천드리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